규제 지역이 대거 해제되었습니다. 왜 해제를 시켰고 우리는 어느 지역에 관심을 가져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하남, 광명, 분당, 과천만 남겨놓고 나머지 지역은 다 해제가 되었어요. 해제가 된 곳은 대출과 세금적인 부분에서 유리해졌고요. 해제되지 않은 지역은 해제된 지역보다 덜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고가주택 시장에는 거의 절반이 신고가로 거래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정부에서 과감하게 해제를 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래 활성화예요. 거래량이 너무 적으니까 확 풀어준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왜 경기도 4인방은 안 풀어준 것인가 입니다. 서울까지 풀어주면 너무 눈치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 쳐도 수원, 동탄, 일산 이쪽은 다 풀어놓고 왜 여기는 남겨둔가 이거예요. 물론 이 네 지역은 일부 서울보다 더 시세가 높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쪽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여기 소유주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좀 억울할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제가 안 된 지역은 뭐 좋은 지역이다라고 인정을 받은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는 마세요. 저도 이 네 곳 중에 한 군데를 추가로 매수할 예정입니다. 지금 거래가 너무 안 되니까 공인중개사가 문을 닫고 이사도 없다 보니까 이삿짐센터, 뭐 가구, 커튼, 입주 청소 같은 데 돈을 안 쓰는 거죠. 이렇게 돈이 안 돌고 있습니다. 또 거래가 있어야 취득세, 양도세를 내면서 세금이 채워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결국 거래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풀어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설사 연쇄부도를 막기 위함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부 또는 다른 나라 정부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집값이 아니고 바로 경기 침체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경기 침체는 실업률 상승인데요. 미분양이 전국적으로 한번 났다고 볼게요. 그럼 건설사는 중도금으로 아파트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 중도금이 얼마 없는 거예요. 그럼 대출이라도 받아서 써야 하는데 그 대출 이자도 어마어마하고 은행 측에서는 미분양 난 아파트는 대출을 안 해주겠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미분양 사태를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 대규모로 해제를 한 겁니다. 분양이라고 하면 시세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청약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미분양이 넘쳐서 건설사들이 버티지 못하고 하나둘씩 무너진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 전체에 악영향을 끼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 주변을 보면 다들 돈이 많잖아요. 명품 매장에서는 아직도 오픈런을 하고 있고 자동차 대기 걸려있는 수가 막 몇만 명이고 주말에 호텔이나 리조트는 꽉 차 있고 코로나 풀려서 해외여행 준비하는 사람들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어요. 다들 돈이 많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지금은 경기가 괜찮기 때문이에요. 나빠 보이지만 소비지수를 보면은 괜찮은 편이에요. 그 이유는 현재 실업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주 만약에 건설사들이 연쇄부도가 나고 금리는 더 치솟고 실업률이 쭉 증가한다면 분위기는 갑자기 싸늘해집니다. 원래 위기라는 것은 갑자기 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아무도 소비를 안 하고 꽁꽁 싸매고 있게 됩니다. 그럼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더 풀어줘요. 그냥 싹 다 풀어줍니다. 종부세, 양도세, 취득세 이런 거 다 풀어줘서 진짜 투자하기 너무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실업률이 쭉 올라가서 경기 침체 일대 가능한 시나리오인데요. 이렇게 될지 아니면은 지금 같은 분위기가 쭉 유지되다가 다시 회복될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다시 해제 지역으로 돌아가 보면 지금 분위기로서는 정부가 이렇게 조금씩 많이 푼다고 해도 시장에는 별 영향은 없어요. 이유는 심리가 이미 많이 꺾여버렸기 때문인데요. 전 정부 때 사람들이 막 급해서 막 영끌하고 막 무리하게 투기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더 관망하는 추세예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지역을 봐야 할까요? 무주택자인데 종잣돈이 좀 있으시다면 정부가 해제하지 않은 곳, 서울, 분당, 과천, 광명, 하남 이곳을 보셔야 합니다. 여기는 그냥 좋은 곳이에요. 하락기에 사두면 무조건 이득 보는 곳입니다. 이미 대중들 사이에서도 좋은 곳이라고 인정을 받았는데 정부가 한 번 더 인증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1주택자, 다주택자라면 세금과 대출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해제된 지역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해제된 곳 중에서도 사실 좋은 곳이 꽤 있어요. 안양, 수원, 일산, 안산의 일부, 그리고 다산신도시 이렇게 가성비 좋은 곳들이 있는데요. 이런 곳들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또 중요한 건 남들의 심리가 많이 꺾여 있을 때 우리들은 꺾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99%처럼 생각하면 안 되고 1%의 부자처럼 생각해야 되고요. 99%처럼 행동하면 안 되고 1%의 부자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는 내 집 마련, 갈아타기, 아니면 추가적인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부를 일굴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